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황금 희망마을 마을 공동체에서 자원봉사 나오셔서 어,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그 중에 황금 이동에 네 개 어린이 공원이 있습니다. 어, 제일 위쪽으로는 대경공원이 있고, 두 번째는 황금 어린이공원이 있고, 어, 세 번째는 동신 어린이공원이 있고, 그리고 제일 밑에는 수목 어린이공원이 있습니다. 마을 공동체 황금 희망마을 회원 여러분들께서 오늘은 자원봉사를 나오셔서 대구시 수성구 황금이동 수목 어린이공원 황금동 칠백이십일 번지에 위치하고 있는 수목공원에서 자원봉사를 하셨습니다. 어, 요 며칠 계속 낮으로 자원봉사를 나오셨는데 황금이동 동장님도 함께 나오셔서 어, 지켜보시고 어, 함께 해주시고, 어, 그리고 팀장님도 나오셨고 주임님도 나오시고 계장님도 나오시고 여러분들이 함께 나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어, 또 거들어 주시고 하셔서 어, 우리 마을 공동체 황금희망마을 회원 여러분들이 예, 열심히 예, 또 힘을 얻고 어, 함께 공동 작업을 하셨습니다.
황금 이동이에요.
예, 제가 어, 동행하여 함께 예, 영상을 에, 올리면서 어, 여러분들의 말씀을 에, 듣고 어, 관련된 이야기도 어, 또 이렇게 함께 나누면서 영상을 에, 올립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필히 볼게요.
황금 이동 관내에는 네 개의 공원이 있듯이 또 여러 자원봉사 단체들이 있습니다.
아, 예.
아, 그 중에 마을 공동체 희망, 황금희망마을 이 자원봉사 팀들이 어디든지 손길이 필요한 곳에는
입소문 많이 낼게요. 예. 많이 가지고 이 구...
요청이 들어오거나 또 자발적으로 다니시다가 또 관리를 해야 될 부분 같은 곳에는 함께 연대하여 이렇게 오셔서 봉사활동을 하십니다. 어, 황금이동 관내에 뭐 청소라든지 또는 공원 관리라든지 그리고, 어, 장마철에 또 태풍 기간에 에, 여러 가지 해야 할 일들을 에, 자원에서도 하시고 또, 어, 여러분들의 요청에 의해서도 자발적으로 나오셔서 연대하여 하십니다.
이제 이때까지 그만큼이나 했는데 뭐.
제가 여러 번 뵀는데 에, 에, 가정일도 하셔야 되지만 에, 자원으로 회원 신청하셔서 또 이렇게 함께 하시고 가꾸시는 모습이 에, 마을 에, 가꾸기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게 숨은 봉사를 많이 하시고, 어, 또, 어, 희망마을, 에, 마을 공동체 에, 회장님께서 더욱이 적극적으로, 어, 이렇게 관내에, 에, 여러, 어, 공원이나, 아, 시설물에 관련된, 에, 또 일들에 대해서, 어, 유심 있게 관찰하시고 돌아보시면서 필요한 곳에 회원들을 소집하여, 어, 적극적으로, 어, 자원봉사를 하십니다. 어, 대단히 훌륭하신 분들이고 또 가입하셔서 함께 하시는 분들도 예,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다. 아, 제가, 아, 관내에 공원을 예, 자주 방문하고, 어, 보이는 대로 쓰레기도 줍고, 예, 하지만은, 예, 이렇게 여러분들의 단체들이 오셔서 함께 하시는 모습이, 예, 정말 이, 이 지역에 사시는 마을 주민으로서, 어, 대단히 자부심도 있고, 어, 또, 어, 자긍심도 있고, 어, 또 나름대로 대구광역시 수성구에, 예, 또 황금동의 어떤 주민으로서의 정체성도 있고 하셔서, 예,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이 아닌가, 아, 이렇게 여겨집니다. 요즘 세상에 돈을 주고도 하시라면 꺼려하고 안 하실 텐데, 예, 이렇게 자발적으로 무료 봉사를 하시는 걸 보면, 예, 수성구 황금동이 점점 황금처럼 가치가 있고 빛날 것이라 이렇게 여겨집니다. 아, 저 역시, 예, 제 손길이 필요한 곳에는, 예, 시간의 여유가 있을 때, 예, 함께 하고 공동으로, 어, 이렇게, 예, 손을 모으고 싶습니다. 아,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하고 있지만, 예, 그래도 가시적으로, 어, 이 활동이, 예, 사람들에게, 많은 분들에게 또 지역사회에, 예, 이렇게, 예, 그, 어, 활동한 것에 대한 증거가 보여지고 나타날 때 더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닌가, 에, 이렇게, 예, 여겨집니다.
유튜브 이거 그거 문화센터 배우러 가고.
에, 한여름에는 더워서 낮에는 할 수 없지만 에, 봄, 가을로 어, 이렇게 에, 또 급할 때 에, 환경에 따라 현장에서 일하시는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 좋습니다.
아, 그 뭐 문화센터에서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 네, 그래 놓고 오세요.
특히 황금 이동의 에, 어린이공원은 에, 그 주변에 건강을 관리하시는 분들이 에, 새벽에 많이 나오셔서 어, 이 공원을 에, 몇 바퀴씩 에, 돌면서 운동을 하시고 또 체력 단련도 하시고 또 그럽니다. 그리고 어, 수목공원에는 에, 특별히 지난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에,
야는 이래 그늘 져서 이래 누워보지, 그자. 이거 원래 배가 쭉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위로 서야 되는데 야는.
이 수목공원 관내에는 에, 지하수를 에, 관장하셔서 어, 이 주마다 한 번씩 수질 검사를 하고 에, 모든 에, 이제 에, 주민들에게 에, 제공하는 에, 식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공원보다 특별히 수목공원이 관심이 많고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이 많이 오셔서 담소도 나누시고 또 외로움 달래시고 친구 삼으시고 함께 담소하시면서 운동도 하시니까 너무나도 어, 보기가 아, 좋습니다. 잘 관리해서 깨끗하게 정리하고 예, 많이 애용하고 사용하실 수 있었으면 예, 좋겠습니다. 에, 특별히 수성구 황금 이동에 에, 그 동장님을 비롯해서 팀장님과 계장님들 그리고 주임님 그리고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에, 협심 단결해서 어, 좀 소외되고 에, 또 손길이 필요한 에, 이런 분들, 어, 외로우신 분들, 연세 드신 분들을 찾아뵙고 또 함께 에, 그 고충을 듣고 해결해 나가시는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이 너무나도 살기 좋은 곳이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어, 어느 분이 오시더라도 어, 이곳에서 함께 즐거움을 만끽하고 재미있게 사실 수 있는 건강한 에, 회복을 하는 그런 황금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